자, 두 원. AB 위에 자, BC가 10이고요. 여기를 모르니까 지름을 X로 놔. 색칠한 분의 둘레라는 것은 이 원의 둘레와 이 원의 둘레의 합이지. 자, 지름이니까 여기다 누구만 곱하면 돼? 원주. 원주율만 곱하면 돼요. 그러면 파이 x 더하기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이에요. 10 더하기 x 파이. 얘가 얼마야? 28 파이가 돼요. 네? 그러면은 파이로 양변을 똑같이 나눠요. 파이는 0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어. 그럼 2x 더하기 10이 28이 되고요. 그럼 2x는 18이 되니까 x는 얼마예요? 9예요. 여기 길이가 9래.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. 넓이는 전체 지름 얼마야? 19지. 이거의 반지름은 2분의 19의 제곱 파이에서 뺄 거야. 누구를? 여기 색칠하지 않은 부분. 지름이 9구야. 그럼 반지름은 2분의 9지. 2분의 9 제곱 파이. 그러면 얘는 2분의 19 제곱 빼기 2분의 9 제곱. 그래서 뺀 후에 한 번에 원주율 곱해도 상관없겠지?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계산해요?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거기에 원주율 곱한다. 더하면 28이고 28을 2로 나누면 14 곱하기 19에서 9 빼면 10, 10을 2로 나누니까 5. 거기에 원주율 곱한다. 그래서 70파이가 된다.